이은이라는 역할이고요. 어, 왕자지만 어, 특별한 이유 때문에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용천루라는 곳에 들어 신분을 숨기고 들어가 어, 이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며 어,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행동들, 말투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허당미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궁 안에서는 되게 단단하고 음. 멋있는 모습도 보여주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인혁 씨 드디어 왕자 역할을 맡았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죠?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아프지 않고 피 흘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이 작품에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사극에서는 아프기도 하고 피 흘리기도 해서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사극을 연달아 세 번째 하시기 때문에 좀 다른 사극과는 어떤 점을 보여주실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좀 연달아 사극을 한다는 점에서 좀 고민이나 부담감은 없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우선 질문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 제가 지금 우연치 않게 또 연달아 사극을 세 작품 하게 됐는데 어, 기존에 이제 슈룹 같은 경우에는 어, 사극 작품이지만 짧게 나왔다가 이제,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고, 이제 열녀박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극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희가 십이 부짜리 드라마에서 일 부, 십이 부 제외하고는 다 현대 모습을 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사극 작품을 좀 처음부터 끝까지 좀 롤을 끌어보고 스토리를 좀 이렇게 전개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도 있고 이런 해보고 싶은 생각을 되게 많이 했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작품을 사극을 선택하게 된 것 같고, 기존의 모습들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던 점은 어, 그 전에는 되게 음, 차분하고 뭔가 바르고 어, 그런 음, 올바른 모습들을 보여드렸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그런 단단하고 올바른 모습들도 있지만 여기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좀 허당미도 보여주고 좀 어떻게 보면 좀 귀여운 모습들이나 이런 어, 서투른 그런 모습들을 좀 잘 녹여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